이제부터는 이 관계의 명칭을 배워요. 관계의 명칭. 관계의 명칭은 음양, 오행 관계로 이렇게 들어보려고 하니까 관계로 정한다. 중요한 건 나를 중심으로, 나를 중심으로 관계도는 아까 몇 개 나왔어요? 네 개가 나왔죠. 근데 사실은 하나 더 있어. 왜? 똑같은 글자를 만날 수 있다, 없다? 만날 수 있다. 아까 우리가 관계도를 이렇게 봤잖아요. 내가 목이면 목생화, 목극토, 그 다음에 금극목, 그 다음에 수생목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네 개지만 모두 만날 수 있다? 나랑 똑같은 놈도 만날 수 있거든. 그래서 이걸 다섯 개로 봅니다. 자, 그럼 일 번이 뭐야? 나와 같은 놈. 내가 생하는, 내가 극하는, 나를 극하는, 나를 생하는 자, 나와 같은 놈. 나랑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야. 견줄 비자. 그래서 비겁, 비겁하다, 욕하지 마. 이런 거 있잖아. 비겁. 내가 생하는 거. 내가 생하는 거. 내 몸에서 나오는 거. 뭐 이런 거죠. 내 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식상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거 나중에 또 용어 설명할 거예요. 일단 개념만 먼저. 식상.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가서 뺏어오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은 주로 뭘 뺏어가죠? 돈, 그렇지. 현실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해요. 돈입니다. 돈. 그래서 이것을 뭐라? 내가 극하는 것을 재성이라고 하죠. 재물재자, 재성. 나를 괴롭히는 거. 나에게 스트레스 주는 거 같아요. 그래서 그 관성. 나를 극하는 거 관성. 또 이렇게도 얘기하죠. 내가 옛날에 우리 서울대 가려면 뭐 삼당 사락이라고 했어요. 세 시간을 자면 서울대 가고 네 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했어요. 그건 뭔 말이에요? 잠을 안 자고서라고 공부를 하라면, 잠을 안 자는 건 나를 귀찮게 하는 거야, 나를 편하게 하는 거야? 귀찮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 막 잠 안 자려고 어떻게 돼? 허벅지에다 송곳을 찌르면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뭔 말이에요? 나를 극해야만이 관을 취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를 극하는 놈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남녀 관계도 똑같아요. 남자는 여자를 쟁취하는 대상이고, 그러니까 내가 극하는 거. 여자는 남자가 나를 귀찮게 하는 존재니까 남자를 관으로 보고, 남자는 여자를 재로 보고, 그 다음에 내가 낳는 사람은 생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식으로 보고, 나를 생해주는 사람은 엄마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나를 생하는 것은 또 뭐도 있냐? 우리가 태어나면 뭐부터 해야 여러분들이 생명으로 존중받을 수 있죠? 태어나서 호적에다 올려야 돼. 주민등록에 <laughs> 신고를 해야 돼. 그거 하면 뭐야? 관청에, 관청에 가서 도장을 찍어야 돼. 출생신고가 돼야 돼야만이 인정받잖아요. 그게 뭐야? 이게 그래서 도장이 이 자리에 서서 인성이라고 합니다. 나를 생각하는 거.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요거 지금 음양이 들어갔어요? 오행만 들어갔어요? 오행만 들어갔죠. 그렇죠. 이건 오행의 관계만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 음양의 관계를 중첩을 시킵니다.